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네가 여자친구가 지금 없는. 자고로 여자한테 접근할 때는 내가 지금 어떤 마음이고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숨겨라. 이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건데, 요즘 남자들이 연애에 관심이 없어져서 그런가요? 궁금합니다. 연애에 관심이 없어졌다라는 게 100% 틀렸다고 할 수는 없는데, 그걸 큰 틀로 잡아서 얘기를 하자면 관심이 없어진 사람이 이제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왜 없어졌을까? 이걸 생각해봐야지. 관심이 없어졌다, 본인의 의사에 따라서 없어졌다가 있을 거고, 본인의 의사와는 상관이 없이 없어졌다, 이렇다가 맞는 거지 없어진 게 아니지. 그런 사람도 있을 거고. 그렇게 봤을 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사회적인 현상부터 시작해가지고, 사회적인 현상이라는 건 뭉뚱그려 버리니까 너무 할 얘기가 없어지는구나. 가장 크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뭐 남녀 갈라치기, 물가 상승, 뭐 집값 상승, 뭐 이런 게 있겠죠. 내가 진짜 어쩌면 뒷문 닫았을 수도 있거든. 그래도 쎄 빠지게 하면 집은 살 수 있다 였는데, 지금은 쎄 빠지게 해도 집을 못 사. 어차피 집도 못 사는데 지금 있는 돈 가지고 현재라도 즐겨야지 미래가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버리니까. 근데 외제차 지금 판매량 엄청 늘어났잖아. 남녀 갈라치기는 솔직히 이제 끝날 때 됐어요. 누가 봤을 때는 더 심해질 거다라고도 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재밌는 게 뭐냐면 해외에서도 이런 이슈들이 다 한 바퀴씩 돌았던 이슈들이야. 그걸 이제 정치적으로 연관돼서 이렇게 저렇게 했을 때가 절정이거든. 그러고 나서 이제 한풀 꺾여요. 쑥 수그러든다고. 정치적인 얘기를 별로 안 하고 싶은데 그렇게 보면 이제 끝물이라고 볼 수 있겠죠. 내가 볼 때 갈라치기는 그냥 안 되는 애들이 남들도 안 되라고 하는 느낌임. 그것도 있는데, 갈라치기라는 말이 뭐 있던 말이긴 하지만 통용되는 말? 많이 쓰는 말? 유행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까지는 아니었단 말이야. 그러면은 갈라치기라는 걸 누군가 가르쳤을 거란 말이야. 그거 이제 보면은, 그러니까 그걸 보고 아 갈라치기? 이렇게 하고서 이제 갈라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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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야. 그렇게 해서 얻은 게 있잖아. 그렇게 해서 얻은 게 있어야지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렇게 되는 거지. 뭐 얘기 안 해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형님 아까 외모 40%인의 여자 만나고 싶다고 한 사람인데 건대 같은 번화와 카페 같은 곳 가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이쁜 여자 많더라고요. 그런 여자 만나려면 번호 따는 것밖에 답이 없을까요? 가장 좋은 방법을 알고 있네. 성격이 내성적이라 누가 볼까봐 그런 곳에서 번호 못 딸 것 같아서요. 그럼 뭐 안 되는 거지. 네가 지금 하는 말은 형 저 지금 서울대 가고 싶은데 국영수 위주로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는데 열심히 공부를 못 하겠어요. 제가 머리가 나빠가 성격이 제가 잠이 많은 성격이라서 국영수 위주로 열심히 못 하겠어요. 그거밖에 답이 없는 걸까요? 그냥 그거밖에 답이 없어요. 가장 확실한 방법이잖아. 꼼수라는 것도 정석적인 거를 하고 나서 거기다 꼼수를 더해야지 그게 기술이 나가는 거거든요. 요즘에 나오는 RPG들은 스킬을 배우잖아. 파이어 펀치라고 치자. Fire punch, fire punch, fire punch야. 파이어 펀치인데 스킬 레벨을 올려. 파이어 펀치를 양손으로 친다. 또는 파이어 펀치를 차징을 해서 세게 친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란 말이야. 이게 어떻게 보면은 꼼수야, 꼼수. 스킬을 익히고 익히고 익히다 보니까 완전 손에 익은 거야. 오른손 쓸 수 있으니까 왼손을 쓸 수 있겠구나. 그럼 fire double punch가 되겠지? 그럼 아니면은 오른손에 이제 파이어 펀치를 치려고 이렇게 욱 했는데 기가 모이네? 썼더니 이게 더 커지네? 뭐야?
강력한 차징 파이어 펀치를 쓸 수 있잖아. 이런 식으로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는 게 일종의 꼼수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거란 말이야. 내가 얼만큼 이거에 적응했냐, 얼만큼 숙달됐냐, 거기서 나오는 게 꼼수야. 그러니까 우리가 정석적으로 뭔가를 배우잖아. 이거 하다 보니까 이거 이렇게 하면 좀 더 쉽게 하겠는데 라고 꼼수가 나오는 거란 말이야. 기본적으로 그 스킬을 쓸 수 있어야 그 다음에 꼼수가 나오는데, 스킬을 쓸 줄도 모르면서 꼼수만 바란다니까? 그러면 꼼수를 쓸 수가 없어요. 참 이제 답답해, 나 이런 거 볼 때마다. 아, 알겠다. 형님 외모 40% 이내에 만나고 싶다는 사람인데 비비 바르고 포마드하고 누가 봐도 꾸민 것처럼 보인 상태로 카페 같은 곳에서 카톡하는 척하면서 누구 번호 딸지 누나 대굴대굴 굴리면 여자들 그런 거 다 알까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네가 여자친구가 지금 없는 이런 말이 있잖아. 예로부터 전해 내려온 말인데, 자고로 여자한테 접근할 때는 내가 지금 어떤 마음이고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숨겨라. 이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건데, 여기서 내가 여자 번호를 따야겠다 작정하고 거기 죽치고 앉아있는 거잖아. 그럴 심보로 다가오는 게 티가 나. 여자 입장에서 일단 마이너스거든? 그 마이너스를 받고라도 너가 괜찮은 놈이야, 초면이니까 무조건 이거겠지? 그래야지만 성공하는 거야. 핸디캡을 안고 들어가는 거라고. 번호 딴다는 게 그런 거예요. 내가 말하는 거는 그런 장소 같은 데에 가서 이렇게 그런 게 아니라 같이 뭘 배우는 곳이라든지 처음 보는 사람들하고 대화할 수 있는 곳 있지. 나는 여기에 뭘 하러 왔다, 그래서 너랑 지금 대화를 하고 있다. 근데 생각보다 우리 좀 대화가 잘 되네? 아, 오늘 시간이 여기까지다. 너무 아쉽다. 다음에 또 보자. 다음에 또 봐. 오늘은 더 재밌네? 아, 시간이 너무 모자란데? 아, 그 괜찮으면 그러면 연락처를 알려줘라. 이러면은 내가 지금 너를 여자로서 꼬시려 그런다 라는 것보다는 다른 맥락이 있는 거잖아. 이거를 만들고 들어가는 거랑 그렇지 않고 급발진하는 거랑은 얘기가 완전 다르단 말이에요. 핸디캡을 하나 안고 가냐 안고 가지 않냐의 차이란 말이야. 근데 계속 지금 본인은 핸디캡을 안고서 갈 생각만 하잖아. 내가 아까도 분명히 얘기했어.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으면은 본인이 여태까지 만나보지 못했던 그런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라고 하면은 내가 여태까지 가지 않았던 장소를 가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 새로운 사람을 만나지. 아, 물론 갔던 장소를 가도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어. 근데 그것보다 상대적으로 안 가본 장소를 가면은 새로운 사람을 만날, 전혀 내가 생각지도 못한 사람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간단 말이야. 큰 틀로 접근을 하는 거를 좀 알아야 되는데, 오로지 카페에서 여자 번호 따는 법, 이게 궁금한 거 아니야? 잘생기면 돼. 잘생기면. 본인이 이렇게 해가지고 안 됐다, 그럼 네가 못생긴 거, 너는 걔를 만날 급이 안 된다는 거야. 근데 이런 논리로 따지면은 진짜 얼굴이 뭐 박보검, 차은우, 강동원 뭐 이런 사람이 가서 번호 달라 그러면 한 번에 줄 것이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상상을 하는데, 박보검, 차은우, 강동원은 박보검, 차은우, 강동원이야. 우리는 절대 그 얼굴이 될 수가 없어. 영상 올리면은 댓글에다가 준비물 얼굴, 이거는 잘생기면 돼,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런 거 있잖아. 운전면허 쉽게 따는 법, 그냥 운전을 잘하면 돼, 이렇게 대답하는 거랑 똑같아. 누가 모르냐고. 그거를 알아. 그러니까 아는데 안 되잖아. 그러니까 안 되니까 그거를 하나하나씩 서순을 밟아가지고 올라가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보는 건데, 아, 항상 그런 식으로 이제 일처리를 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어떻게 잘해요? 아, 그거 그냥 잘하면 돼. 아, 무거운 중량을 치고 싶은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그거 힘이 세면 돼. 아니, 누가 몰라? 알아. 아니, 지금 안 세잖아 지금. 그럼 아, 이거는 중량 한꺼번에 가려고 하는 것보다는 여기 치고 여기 치고 여기 치고, 이거를 뭐 일주일에 몇 번씩 몇 회 반복하고, 이게 되면 그 다음에 해서 몇 회 반복하고, 이런 식으로 늘리는 거야. 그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뭐 끝나고 나서 이것도 좀 먹어줘야 되고, 그리고 식습관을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야. 근데 이게 만약에 안 된다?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게 도움이 돼. 이렇게 얘기해줘야지. 턱걸이가 안 돼. 그럼 이제 뭐 매달리기부터 시작해보세요. 그 다음에 뭐 고무줄 달아가지고 이제 발 걸고 해보세요. 이런 서순이란 게 있을 거 아니야. 근데 턱걸이 잘하는 방법, 힘이 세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니까? 그럼 디테일한 것들을 좀 차근차근히 다 이런 게 방법이란 게 있는 거고, 요령이란 게 있는 거고, 방식이란 게 또 있는 건데, 이런 맥락 같은 걸 싹 다 잘라먹고 그냥 존나 세면 됨. 참 이제 인생 치트키 치는 소리 하고 있는데, 그게 사람마다 다 되면은 다 이제 힘세고 다 존잘에다가 다 돈 잘 벌었지. 예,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가보지도 못한 새로운 장소를 가라는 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가요. 아, 제가 운동을 하고 있는데 복근이 안 생겨요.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죠? 아, 그러면 본인이 여태까지 했던 운동이 아니고 좀 다른 방식의 운동도 병행해보세요. 복근 같은 경우에는 복근 운동이라고 딱 집어서 얘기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너 취향이야. 그러니까 너 취향에 맞는 여자를 찾는 과정이잖아. 그 여자를 어디 가야 만날 수 있을까, 어디 가야 볼 수 있을까의 그 과정이잖아. 그거 어떻게 해야겠어? 네가 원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네가 원하는 취향이 있을 거고, 원하는 스타일이 있을 거란 말이야. 물 포켓몬이 어디 있을까? 그 바닷가에 있겠지. 곤충 포켓몬이 어디 있을까? 풀하고 나무 많은 데 있겠지. 전기 포켓몬은 어디 있을까? 발전소에 있겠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는 지금 네가 물 포켓몬을 잡고 싶은 건지, 곤충 포켓몬을 잡고 싶은 건지, 전기 포켓몬을 잡고 싶은 건지 모르잖아. 그거부터 알아야 돼. 그게 딱 머릿속에 꽂히잖아? 그럼 아, 어딜 가야겠다 라고 답이 나온다니까? 근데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대. 네가 뭘 원하는지를 모르는 거야. 오박사한테 가라고? 오늘 영상 요약! 가라 몬스터볼.